안녕하십니까. 한의사 하홍기입니다. 오늘은 찬물 샤워의 효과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. 효과라고 하지만 더 중심된 개념은 어떻게 하면 더 효과적으로 할 수 있나, 주의사항 같은 것이 되겠습니다. 찬물 샤워는 냉수마찰 이렇게 말하는데 몸에 좋다고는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. 그 효과들을 찾아보면, 간단하게 정리해보면 면역력이 향상된다고 합니다. 순간적으로 혈액순환이 더 되게 합니다. 좋은 점이죠. 그리고 피부와 모발에도 도움이 된다고 하네요. 이제 모공을 줄여줘서 몸이 건조하게 되는 것을 막아준다고 합니다. 그리고 숙면에도 도움이 된다고 하고요. 이제 흥분된 상태를 안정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. 그리고 통증에도 좋다고 합니다. 이것은 염증을 진정시키는데 효과가 있다고 하네요. 이런 좋은 점들이 있는데 이제 꼭 기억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. 그건 뭐냐면, 네. 아무나 아무 때나 하면 안 되겠죠. 이제 그래서 그 조건이 어떤 거냐? 이제 어느 정도 몸이 건강한 상태에서 찬물 샤워를 해야 된다는 겁니다. 이거는 몸의 충격이 크기 때문에 그렇죠. 몸이 건강한 상태라는 것은 이제 두 가지 경우가 있습니다. 한 가지는 원래 몸이 건강한 상태여야 한다는 것이죠. 그것은 이제 지금 당장 감기나 어떤 큰 병이 없어야 된다는 것입니다. 그리고 다른 한 가지는 별로 몸이 썩 안 좋진 않지만 그래도 지금 몸도 더 따뜻한 상태여야 한다는 것입니다. 여기서 이제 중요한 거는 이제 혈액순환이 되어는 상태여야 된다는 거죠. 이것은 몸이 예열되어 있는 상태여야 한다는 말입니다. 제가 요즘에 찬물 샤워를 합니다. 그런데 어떨 때는 찬물로 안 합니다. <laughs> 하기가 싫을 때도 있고요. 그리고 찬물로 했을 때 안 좋아지는 경우도 있습니다. 그 관건은 몸의 기운과 혈액의 순환 상태에 맞춰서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. 몸이 예열이 되어 있을 때에 찬물 샤워를 해야 됩니다. 물론 아주 건강한 사람이고 항상 해왔던 사람들은 그냥 잘 하실 수도 있겠죠. 그렇지만 보통 좀 약하거나 하는 사람들은 몸이 예열되어 있을 때 해야 됩니다.
그래야지 금방 몸이 정상적인 체온으로 돌아옵니다. 제가 말하는 거는 한 1, 2분 정도 샤워를 하는 걸 말합니다. 10분 이상 하면 좋다라는 말도 있는데 그것까지는 제가 안 해봐서 <laughs> 다음에 하고 나면 다시, 너무 그렇게까지는 안 해도 되는 것 같습니다. 제가 지금 생각으로는. 이제 제가 제 경험을 말씀드리면 제가 요즘에 새벽에 테니스를 치고 옵니다. 레슨은 한 20분 정도 하고요. 이제 공을 치우는 시간이 한 10분 정도 걸리죠. 전체 활동 시간으로 본다면 30분 정도라고 볼 수 있습니다. 그렇게 긴 시간은 아닌데요. 그리고 또 차를 타고 돌아와요. 막 걸어서 또 오고 하는 것도 아니고, 그래서 한 차를 타고 한 10분 정도 옵니다. 그래도 그 시간 동안에 몸이 충분히 활성화되어 있기 때문에, 혈액순환이 되는 상태이기 때문에 찬물로 한 1, 2분간 샤워를 해도 춥다는 느낌이 별로 들지 않습니다. 그러니까 저 비염도 있고 몸도 썩 튼튼한 편도 아닌데 할 수 있어요. 한지 한 달 좀 됐나? 할 수 있습니다. 여러분들도 다 할 수 있을 거예요. 중요한 것은 몸이 꼭 따뜻해져 있을 때 해야 된다는 겁니다. 면역력에도 도움되고 통증도 줄여주고 혈액순환, 전체적인 혈액순환에도 도움이 되고 참 좋은 점이 많습니다. 그래서 꼭, 그리고 찬물 샤워를 마치고 나면 꼭 따뜻한 게 옷을 빨리 입고 머리도 빨리 말려줘야 됩니다. 그러면 체온의 손실을 많이 줄일 수 있습니다. 이런 원칙들, 예열을 시키고 몸을 따뜻하게 한 다음에 시원하게 씻고 찬물로 씻고 그 다음에 빨리 보온을 해주면 몸에 좋은 찬물 샤워를 여러분들도 더욱 잘 즐길 수 있을 것입니다. 네, 감사합니다.